엉덩이를 무지막지하게 만들어줘요.
네, 아니요, 예, 여러분들. 제가 모르고 방송을 꺼버렸어요, 중간에.
헐.
그래가지고 1편, 2편 나눠서 해야 돼.
헐.
안 돼! 한 번에 쭉 가고 싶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우와, 인벤이 꽉 찼네. 잠시만.
내 칼에는 화염이 붙어있지.
아, 화염. 진짜 좋겠다.
화염은 너한테 가장 필요한 거지.
아, 그니까.
왜냐하면 넌 조로이기 때문이지.
아, 조로. 이분 무적이라고요?
너한텐 강타나 날카도 쓸데없지.
그니까. 칼이 좋으면 뭐해. 조로인데.
자, 그러면은 5분 뒤 킬 타임. 빠빠.
5분 동안 멀리 도망가야겠어.
5분 뒤 킬 타임 빠빠. 근데 너 왜 신발 안 신고 있어?
어?
너 올드 맵 맞지 지금?
젠장, 신발을 안 신고 왔구만.
지금 올드 맵으로 했거든 내가.
어, 그래? 너 올드맨 맞을걸?
응.
맞네.
응.
에휴, 신발을 신어라.
아, 이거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 그리고 이거 한 다음에 그 lucky block battle도 할 거야. 여기 추가된 거.
lucky block 또 가지고 와야 돼?
근데 여긴 추가된 거는 좀 더 나오는 게 많아.
관찰사 화염. 어? 나 화염보호 있었네. 이게.
아, 근데 화염보 몇으로는 뭐 쓸데없다.
그래도 총 보호가 좀 쓰레기라서.
저기요, 메롱님.
에?
총 보호 몇이에요?
알려드려야 되나?
뭐 알려드리기 싫으면 안 알려드려도 되고요.
올드맵이다 보니까 좀 그러네.
뭐 숨겨진 아이템 같은 건 없어요.
나와 있나 봅니다.
자, 일단 평화로우니까 지금은 평화로운 브금을 틀도록 하죠.
전투부금은 따로 있나?
당연하죠.
헐. 이곳은 너무 위험해. 너무 구석지단 말이지.
평화로운 브금이 있었는데
바다. 아, 전부 다 바다야.
이건 아니고 이것도 아니야.
뚜두두두두두두두두.
이것도 아닌데.
아이고야, 마음 편해야지.
아주 평화롭죠?
오!
누가 능력을 사용했어?
내가 능력을 사용하였다.
잠깐만, 데미지 9가 됐잖아.
하하하하하.
잠깐만, 내 갑바에 보쓰리밖에 안 붙어있어요.
5분 뒤 킬타임이죠?
네, 2분 뒤네요, 이제 곧. 아, 나 배터리가 없네.
어우, 개이득인데? 그니까, 와, 운빨 쩐다.
한 번에 9걸렸나?
야, 치킨님.
네.
제가요, 어떤 유튜브에 그 이벤트 신청을 해놨는데, 운빨이 좋으면 그게 걸릴 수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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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진짜 정말 운빨이 좋다면 걸릴 수가 있는데, 아, 진짜 물뿌리네.
네.
아.
저한테 못 오게 할 거예요.
롤롤롤롤롤.
오면 칠 거예요.
쳐봐야 아직 킬 타임 아닌데.
죽이지만 않으면 되죠 뭐.
예? 이게 무슨.
일단
제가 도와드리죠. 자, 자.
물 퍼놔야겠다. 나중에 필요할 수 있으니까.
내가 내 자신을 방해한다. 얼랄랄랄랄랄.
가거라. 자, 킬타임이네요.
예?
이제 킬타임이에요.
벌써요?
네, 시간 다 됐어요.
아, 튀어는 무슨 내가.
아, 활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궁수였다면 당신은 이미.
넌 이미 짜증나서 이 맵을 안 하려고 했겠지.
저리가.
자, 여기다.
저리가.
잠만, 잠만. 아, 렉도 안 걸리는데.
아, 진짜. 아. 잡아야 돼, 저놈은. 저놈 내가 잡는다. 에이, 놈의 자식. 아하! 안 기모티.
하하, 치러 가자. 아, 맞다. 쉬움으로 바꿔야지.
아, 그럼 우리 배고픈 분요?
배고픈 건요?
포화라도, 포화 같은 것도 없는데 어떻게 하라고.
사냥해서 먹으세요.
아니, 야, 너는 화염 데미지가 있어서 좀 괜찮겠지만 나는 화염 데미지도 없어가지고 생고기 먹어야 돼.
그래?
그냥 평화로움 해.
그러면은 내가 안 된다. 그러면 이건 그 너무 빨리 차가지고 일단 내가 고기 줄게.
아씨. 아, 나. 아, 나.
생돼지고기가 아니라 구운 돼지고기. 일단 나한테 와. 고기 줄 테니까. 야, 근데 이거 진짜 세네. 너 피가 거의 반 깎였다.
밥 내놔, 밥.
그래. 봐.
내 종족을 죽였어!
그래, 그럼 난 내 종족을 죽이겠어.
<laughs>
구운 닭고기 64개 가졌다.
말도 안 돼. 자기 종족을 죽였어.
헐.
이럴 수가.
너의 종족은 내가 죽였다.
내 이놈.
이걸 자세히 봐라.
뭐. 이런 미친놈!
도망가!
아, 쟤 제우스라 가지고 한 번 맞으면 반칸이나 다는데? 아니, 피 반이나 다는데?
아, 물. 잠깐만. 아, 물. 물.
그건 자기가 컨트롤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개자식, 개자식, 개자식.
안 돼! 난 멍멍이 자식이 아니야. 난 우리 엄마 자식이야!
<laughs>
<laughs> 나이스! 죽이는 거야, 지금!
아, 아, 아.
나는 이거 물갈퀴가 붙어있어서 물에서 빠르지.
아, 진짜.
나이스, 떨어졌다.
달리기 안.
떨어졌으니까 가까이 가서 빨리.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빨리 쳐야 돼! 안 돼, 지금 안 치면 안 돼!
어랄랄라. 아랄랄라.
잠깐만. 이거 능력 사용할 수 있나, 지금? 일단 밥 먹고. 너 능력 사용할 수 있다. 넌 이제 죽었다. 체력이 없구만. 빨리 숨어서 고기를 먹는 게 좋을 텐데.
아, 진짜. 아, 밥 먹을 때 좀 개도 안 건드린다는데, 씨.
넌 돼지잖아. 가데널, 아, 가데널이 아니라 제우스! 능력 사용! 능력 사용!
아,
오, 제우스 근데 진짜 좋다.
끝.
네. 야생 능력자가 끝났네.
개자식.
자, 제가 이겼습니다. 바로 제우스로요.
이런 개스발 자식. 으아.
역시 제우스가 좋네요, 진짜.
난 네가 싫어.
난 너한테 한 몇 방 맞으면 죽었었어.
야, 세 대나 맞았는데 어떻게 살았냐?
아, 너가 그 한 칸 반 달았어.
원래.
한 대 맞으면. 근데 철갑바 풀 세트인데 한 방 맞았을 때 한 칸 반이면 제법 많이 다는 거야. 내 건 폭발 데미지였잖아.
그럼 뭐 할 건데 이제?
아, 그럼 이제 이거 한 판만 더 할래? 아니면 이거 한 판 더 하고 할래?
아니, 싫어.
아, 그래. 그러면은 그거 하자.
어.
럭키블럭 스크립트.
아, 그거 또 해야 돼?
아니면 다른 거 할래?
할 거 없는데?
할 거? 할 건 있다.
뭐?
뭐였지? 그거.
나 지금 목이 엉망진창이다. 볼래?
그래, 총 모드로 해가.
야, 이거 봐봐. 내 목이.
뭐게? 난 모르겠다. 어쨌든 그러면은 총 모드 하자.
징그럽지 않냐?
총 스크립트.
싫어. 나 럭키블럭 스크립트 가져갔단 말이야.
어? 총 스크립트로 하자.
아, 짜증나. 또 들고 와야 돼?
뭐 D 몇시 몇시님의 총 스크립트.
그게 뭐니? 난 총 스크립트. 아, DSNO 365. 이거니? 이거 안 돼. 미안한데 이건 안 돼.
아니, 난 되는 거 있는데. 일단은
나도 되는 건 있어, 이거. 총 스크립트 그냥. 그냥 총 스크립트는 있는데.
그럼 내가 총 스크립트 해서 너한테 줄게.
자식.
너한테 줄게.
아니야, 있다니까?
알았어.
있는데 같은 게 아닐 거야.
자, 그러면은 이제 총 스크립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럭키블록도 같이 한다.
아니, 두 개 동시에 하면은 좀 뭔가
꿀잼 예상.
아니, 에러 걸릴 수도 있어. 가끔씩. 그 아이템이 겹치면은.
방송 찍느라 문자도 못 봤다.
그래, 봐라. 어디 있냐. 그래. DSNO365님의 총모르 택배. 이걸 하도록 하죠.
데몬 슬래셔.
맞다, 전투 중에 배틀 보급을 안 틀었네. 아, 이거 틀어야 됐었는데. 뭐야, 이거. 자, 그러면 일단은 저는 이 맵으로 뭐
근데 이거 맵마스터 켰을 때 BlockLauncher 안 되지? 안 돼.
맵마스터 키고 오지마. 그리고
맵마스터 못 키고 가.
Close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에다가 근데 좀비다.
뭐야, 왜 그렇게 총이 많아?
좀비 대가리야.
알아. 보자, 잠만. 야, 잠만. 네 총 스크립트 좀 보자.
됐다 많은데?
헐? 왜 그렇게 많아?
내 건 많아.
야, 나 좀 보여주라.
잠만, 나 이거 일단 만들어야 돼.
있는 것들 그냥 다 주라, 나. 지금. 야, 너 그거 어디서 다운했냐?
나? 맵. 아이고.
와, 들어갔다. 아, 나도 그렇네. 있네.
응. 자, 그러면 일단 내가
이거 발사가 안 돼.
아니야. 뭐야 이거? 이거 롯 무시라 했는데. 아, 쉴드네 이거.
아, 야.
아, 뭔데? 왜 이렇게 많이 걸린대 너?
렉이 오져요.
그래?
아,
가스.
가스? 아, 나 렉 걸렸어.
난 스나이퍼로 승부.
야, 잠만, 나 잠시만.
알았어. 나갔다 와.
나 그거 좀 관리하고 와야겠다. 럭키블럭 스크립트를 켜야겠다.
자, 이건 바로 승리지. 그리고 뭐냐 이거? Close. 렉 걸려.
아, 구속이랑.
이건 바로 스나이퍼지. 스나이퍼 맞아봐라.
뭔데?
아, 깻모군.
놀아라, 갔다 올게.
네.
안녕히 계세요.
엄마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 나가 계세요. 제가 이거.
나 튕겼어요. 미안한데.
아, 그래? 일단 이거 하고.
그냥 총 스크립트 하지 말죠?
아, 그래요? 이거 총 배틀 해보고 싶었는데.
님,
네.
그 총 게임 있죠?
어떤 총 게임이요?
그냥 뭐
스페셜 솔저 같은 거?
그런 건 말고.
그건 뭐? 줬어.
이거 멀티로 할 수 있는 총 게임 같은 거 없나?
어떤 거?
그냥 총 게임. 스페셜 솔저 말고.
없어요. 이걸 해야 돼요. 하려면. 쉴드를 끼면은 저항 4와 구속이 걸리죠. 뭐야 이거? 안해, 안해. 나이프 데미지 엄청 센데. 이게 뭐였지? 아, 맞다.
님, 그거 말고 딴 거 해요.
네? 이거 수류탄 되게 멋있다. 수류탄. 뭐야. 뻥. 샷. 수류탄. Taking fire, taking fire, taking fire, taking fire, taking fire. 수류탄이 데미지를 입어요. 아!